그럼 이제 접지를 하실 때, 전원부터 먼저 이제 보시는 거죠. 전원 여기 찍었죠. 12번이 접지였어요, 단자가. 그 다음에 요건 내 임의로 쓰는 거예요. 내가 하기 좋게 1번부터 얘가 쭉 써갔던 거죠. 그 다음에 17번 전동기 쪽 가는 거 TV, 이게 3이었던가요? 어쨌든 TV3. 그 다음에 TV 이쪽. 매일 가지면 FLS 쓰세요. 여기서 선을 한 개 또 빼야 돼. 그래서 여기 한 개만, 만약에 여기서 물려서 만약에 이쪽을 왼쪽으로 왔다. 그럼 여기 가서 또 여기 돌려서 이렇게 가면 여기 두 개가 들어가죠. 나중에 제어선이 안 들어가. 제어선 자리 하나 비워놔야 돼. 여기다 1번에 FLS에다가 제어선 자리 하나 비워두셔야 돼요. 여기 제어선 자리 하나, 여기 제어선 여기 하나 들어가 비워놔야 돼. 황색 선으로 써야 돼. 그죠? 그래서 그래 된 거예요. 여기까지 하고 주회로 된 거예요. 네, 그럼 주회로가 되죠. 주회로 할 때 MC1, MC2 번호 안 바뀌게 번호 꼭 확인하시면서요. 이게 안 보여가지고 그럴 줄 알고 있었는데. 이러면 이제 주회로가 다 된 거예요. 주회로 빠졌는가? 이제 벨 시험기로 확인을 꼭 해보셔야 돼요. 벨 시험기로 여러 번 하다 보면 익혀지면 벨 시험기로 요거 다 돼 있는가? 벨 시험기도 배선하고 똑같아요. 배선 자리에다가 대면 선을 연결했기 때문에 소리가 나요. 그래서 안 보여가지고 하는 방법 똑같아요. 벨 시험기 할 때도 여기서 이제 다 하고 나면 전원에서부터 해서 9, 10, 11번에서 EOCR 1, 2, 3으로 갔는지 9번이랑 1번이랑 찍으면 되죠. 9번이랑 차상에 올려놓고 올라가면 이렇게 연결돼. 얘는 올려놓고 1번하고 여기 벨을 이런 테스트를 하면 선이 있으니까 소리가 나요. 하고 그 다음 옆으로 옮겨서 옆으로 시험해 보는 거죠. 제대로 돼 있나. 그 다음 아래쪽으로 지금 여기죠. 이것도 같이 하고 이거요. 벨 시험 같이 이것도 같이. 그 다음 7번에서 다시 여기 확인.
여기 확인할 때 같이 이것도 같이 여기다 고정시켜 놓고 소리 삑 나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소리 삑 나죠. 다음 8번에 놓고 2번 확인하고 2번, 9번에 놓고 3번, 3번 확인하고. 여기는 부품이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또 여기서도 시작해야 돼요. 7번에서가 14번, 15번, 16번 연습을 확인하고 이쪽 MC2 7번에서 다시 5번 선대에 있는 거 연결해보면 확인해보는 그냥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까 여기다가 벨 시험했다. 이번에 또 다시 아까는 줄 놓고 쓰니까 오글오글하게 벨 시험 확인했다. 그죠? 아니면 검은색으로 한 표시하고 빨간색으로 한 번 더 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다 이제 다 한 거예요, 이거요. 여기다 더 그리면 복잡하니까 여기다 지우고요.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다 지웁니다. 제어선 들어가게. 네, 지우고 이제 제어선 들어갑니다. 이제 제어선 보겠습니다. 제어선은 색깔을 황색으로 하죠. 전부 황색으로. 근데 우리는 뭐 연습한 선을 구분하기 위해서 다른 선 쓸 수도 있어요. 자, 어디서부터 출발해요? 퓨즈 여기 있었어요. 여기 퓨즈가 있었어요. 이거 뭐예요? 갈색 퓨즈죠? 갈색 2차. 이게 갈이에요. 갈. 여기가 갈. 여기서 출발해요. 여기부터. 여기서 몇 번으로 갔어요? 10번. 요 10번. 그 다음 6번. 점 찍어주고. 그러면 EOCR 10번. EOCR 10번 점 찍어주고. 그 다음에 EOCR 6번 점 찍어주고. 요거 배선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가까운 선으로. 뭐 가깝지도 않네. 이거 선 하나만 돌려야 되는데. 이거 선 두 개 들어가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한 개만 좀 돌아갈게요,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서 어디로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괜찮아요. 이렇게 돌아가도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연결되는 거죠. 그러면 이 배선했다, 표시, 이거 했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앞에 이 부분 자리 이거 먼저 할게요. 요거 먼저 할게요. 그러면 그 다음에 EOCR 5번. 자, 그럼 점을 찍어요. EOCR 5번 이거예요. 이거 EOCR 5번. 그 다음에 FR 8번 FR을 찾아요. 쫙 찾으면 FR 여기 있네요. 이거 8번.
다죠? 그 다음에 FR 2번도 있네. 요 선에 연결된 선 다 찾아가는, 여기 연결된 선. 여기 연결 다 찾아요. 그럼 2번 찾았어. 2번이 무슨 2번? FR 2번. 이거예요. 그러면 이 점, 3개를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 어디로 가요? 여기 좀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요리 하면 되겠죠? 여기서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서 또 연결해서 선을 따라서 어디까지 가지? 5번 여기구나. 어떻게 하다가요. 이렇게 연결하는 5번 여기다가. 그럼 끝이죠. 그럼 요거 작업했다. 표시. 이렇게요. 얘는 지금 이렇게 똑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 먼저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똑 떨어져 있죠. 낙동강 오리알처럼 하나가 그냥. 그 다음에 얘는 볼 거 없죠. 그냥 FR6번에다가 전선을 물려. 그냥 표시할 필요 여기다 전선 하나 물렸어 이미. 그 다음 이제 드라이버를 돌리면서 또 치다 보면 YL 여기 2번 까만 단자니까 이거 아래 거구나. 여기네 하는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거 연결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작업 에러가 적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 작업했다 표시. 항상 표시하면서. 그 다음에 FR 5번에 또 하나 선을 까가지고 넣고, 그 다음 넣고 나서 드라이버 돌리면서 도면을 봐요. 그러면 부자 있는 데가 까만 선이니까 아래 3번이네. 선을 돌리는 거죠. 또 이렇게 아래 3번 단자, 여기 3번 단자 요거죠. 작업했다 표시. 이런 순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요거 EOCR 4번 이제 이리 가는 거 이제. 자, EOCR 4번입니다. 요거 4번, EOCR 4번. 여기 좀 할 거 많아요. 이거 뭐죠? 요거 5번 위에 빨간 단자 5번 이거예요. 요거 연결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있죠? 요거 몇 번이에요? X 3번, X 3번 이겁니다. 이거. 그 다음에 MC1, MC2 각각 4번. MC1에 4번, MC2에 4번이에요. 그러면 가까운 순으로 먼저. 그래서 아까 EOCR 4번부터 출발했죠. 여기서 출발해서 자석 붙은 거 따라가면, 여기 있네, 이거. 만약에 빠져먹으면 다시 돌아오면 돼요, 그냥. 여기서 다시 또 선을 빼가지고 이거는 순서대로 안 가고 가까운 순으로 가야 내 눈에 보이는 자석 가까운 순으로 그냥 3번 순서대로 가네. 그래 또 여기 3번에서 다시 돌아가지고 삑 돌아서 일로 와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작업했는가 확인하면서 했다. 여기 작업했다. 요거 4번도 했구나 했구나. 이렇게까지 되면 여기까지. 그 다음 다시 왼쪽으로 가요. 스캔을 하면 지금 여기 차례 이제 여기에 건너뛰면 안 돼요. 이건데 선이 여기 이거죠. 원래 이건데 선이 여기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 듣고 계시죠? 안민성님하고 다 지금 이거 놓치면 힘들어. 옆에 물어봐야 돼. 작업하는데. 물으면 내게 아니에요. 돌아서면 또 잊어버려. 지금 듣고 해봐야 돼. 나중에. 그 다음에 요거는 빨간색이니까 위에다 이제 7번. 이거네요. 색깔이 너무 빨갛죠. 바꿔야 되겠다. 이거를 바꿀게 그냥. 안 헷갈린다고. 노란 황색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도 7번에다가 점 찍어두고 자석. 그럼 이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FLS 3번 이내에 선이 연결된 게 이 선 따라가는 거예요. 이거 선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FLS 3번 이내 FLS 3번 이거네. 이거 할 거고, 또 따라가니까 FLS 5번 이내 맞죠? 5번 바로 여기 맞죠? 5번?
3번하고 5번.
아, 이게 3번하고 5번 이거 돼. 3번하고 5번 잠깐 건너갔다. 그래서 그러면 이거 이제 연결해 주면 되죠. 그래서
3번하고 5번이.
아, 내가 다 잘못 짜고 이거예요. 4번은 무시. 그러면 되도록이면 위에서 하는 게 좋겠죠. 그래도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가도 관계는 없어요. 여기 가서 5번하고 여기서 하나 더 선 물리가, 요거 할 때 선 두 개 물리고 작업하는 거 미리 선 하나 까놨다가 두 개 물리고 잠그고 또 풀었다가 잠그고 그러시지 마시고요. 이걸 지우고 그 다음 여기까지 작업을 했다 표시를 해야죠. 했다고 까만 선으로 이렇게 표시하고 나중에 빨간 선으로 또 한 번 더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리 넘어가면 안 돼요. 이거 해야 돼. 이건 눈에 딱 보이니까 바로 그냥 FLS 4번 여기다 하나 물리고, 그 다음 회로를 봐요. 드라이버 도로로 돌리면서 아, X 2번이구나. X 2번으로 바로 그냥 가면 되죠. 딱 쪼아주면 끝. 이거는요. 이런 작업이 많아, 여기는.
그 다음 작업할 거 또 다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요. 그럼 여기 지금 요것도 작업이에요. 요거. 요거는 빨간 선 6번, 아, 위에 단자 6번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6번이구나. 그 다음 또 하나는 3번이죠. 위에 단자 3번이구나. 이거 연결하는 6번, 3번 이렇게 6번, 3번, 6번, 3번 요거 연결해 주는 거죠. 그렇게 연결했어요. 연결됐다. 그 다음 아래쪽으로 가야 되죠. 아래쪽으로 보니까 단자대 1번, 2번, T1 1번 이랬어요. 아, 2번이 아니고 이거 뭐지? 1번하고 T1 1번 점. 요거 따라가면 요 1번 점이에요. 1번 단자. 그 다음에 가면 T1. 그럼 1번 단자에서 빨간선 단자 위에서 이것도 빨간색으로 써야지 머리도 안 아프고 좋아요. 안 그래도 머리 아픈데 색깔 봐야지 막 머리 아파요. 얘에서 T에 1번 찾으면 T가 저 아래쪽에 있네요. T가 저 아래쪽에 내려가서 1번은 아래쪽에 있으니까 단자에서 여기다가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이거 작업했다 이렇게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니까 빨간 거 2번, 아, 위에 단자 2번, 그 다음에 X 1번이네. X 1번. 여기 할 거 많아요. 빨간 거 2번, 빨간 거 위에 2번, 이거. 그 다음에 그 밑에 내려오면 X 1번 따라오고 있죠? X 1번 이거, 요거 1번 밑에 1번 요거예요. 요 선으로 연결된 걸 다 찾아요. 뭐 간단해요. 선만 따라가면 돼. 선만. 여기서 떨어져. 여기서 한 개 빼져 먹어가지고. 이거 뭐 빠져먹을 거 뭐 있는데 표시만 하면 되는데 1번 표시했죠. 그 다음에 T에 3번. T에 3번 같네. 그럼 T에 3번 요거 표시해 놓고, 자석 붙여 놓고, 다음 위로 또 가야죠. 그래 촘촘히 안 빠지지. 아래였다 위로 오른쪽에 왼쪽으로. X 1번, X 1번 아까 했나? 했구나 참. X 1번 점 찍어놨네. X 1번. 그 다음 내려와서 MC1 6번, MC1 6번 여기요. MC1 6번. 그 다음 또 T에 6번, 타이머에 6번 이거예요. 이거 타이머 6번. 점이 하나 둘, 요 1번 3개 4개네. 하나 둘 셋 4개죠. 요거 틀리면 안 되니까 확인 꼭 하세요. 점 4개. 3개 넘어가면 꼭 확인하세요. 3개 넘어가면. 그럼 얘는 연결해 주면 돼. 그냥 어디로 하든지 관계없어요. 내 마음이에요. 편하게.
빠진 데 없죠? 이 위쪽으로 가야 되는데 삐따가 이리 왔다. 이거 아닌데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좀 치우고, 이건 아니니까 치우고. 그러면 작업했다고 표시를 확인하면서 내가 작업했다. 하나 할 때마다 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작업했다. 밑으로 확 걷지 말고 여기까지만 딱. 이제 다음에 1이 넘어가면 돼야 안 돼요. 이래서 떨어지는 거야, 이제. 그럼 이거 다음에 못하고 여기 2번 단자 빼먹고 간다고, 이제 나중에. 이거. 다시 또 왼쪽으로 와요. 이래 보고, 아, 이거 X4번이랑 X4번 이거랑 드라이버 돌리면서 또 보는 거예요. 아, T2번이구나. 그럼 T2번 잡았으니까 뭐 어디로 갈까 망설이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 오른쪽으로 가면 되지. 이렇게요. 따라와서 T2번이니까 이쪽 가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돼요. 그럼 연결했다 표시해 주고 이렇게. 그래야 안 빠뜨려요. 그 다음 또 여기 있죠. T8번 이거는 뭐 할 것 없지, 그죠? T8번에다가 나사를 풀어 가지고 드라이버를 T8번 드라이버로 딱 찍어, 드라이버 찍어 놓고 연결해요. 연결해 놓고 나서 드라이버 돌리면서 도면을 보는 거야. 도면 보면 MC2 6번이에요. 그럼 얘가 MC2 6번 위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고 위로 가야 되고 원종은 관계없어요. 내가 정하면 그쪽으로 하는 게 갈등 느끼지 말고 그냥 아무데나 좀 길어도 뭐 괜찮아요. 6번 여기 했어요. 이렇게 했다. 작업했다. 얘 줄 끊는 게 이렇게 해요. 그죠? 이제 다 했어요. 이제 MC1 10번에서 빨간 선 15번, MC1 10번에서 빨간 선 15번 이렇게 해서 이쪽에 따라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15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위에 단자 빨간색. 그럼 작업했다. 벌써 맞췄나? 그 다음에 요거 하나 할게요. <laughs> 지워버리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MC2 10번에서 그 다음에 빨간 단자 16번 그 옆에 그 선이네요. 쪼르르 따라가서 그 옆에 16번 이렇게 물려주는 거예요. 그럼 요거 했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여기까지 한 거예요. 그러면 요거 잠시 멈춰 놓고, 되죠? 네, 그럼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이제 되네. 자, 이제 지우고, 너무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갈게요. 위에 다 했어요, 이제. 위에 쪽은. 왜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아실 거예요. 다 했어요, 이제. 자, 밑에 갈 때는 몇 가지만 조심하시면 돼요. 이거 뭐 사라졌지? 이거. 이거 뭐가 사라졌다? 이거 잠깐 하는데. 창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 얘가 저쪽으로 가라 했는데, 들어왔구나, 저 안으로. 됐다. <laughs> 이제 딱 맞네. 이제 다 들어왔네, 딱 다 이제. 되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카메라가 돌아가나, 지금? 카메라가 잘 돌아가나 모르겠네요. 계속 돌아가고 있었네, 이게. 카메라 내려놓고 계속 돌아가고 있었네. 예, 할 때 잘 안 보이면 저 옆으로 그 화살표 막 당기면서 보세요. 컴퓨터에서 봐야 돼요. 핸드폰에서 보면 머리에, 다 지워졌구나, 이 글자가 위에. 그럼 필요한 것만 쓸게요, 우선. 위에 아까 빨간색, 5, 6, 7만 하면 되겠네요. 5, 6, 7. 1, 2, 3, 4, 5, 6, 7. 그 다음에 9, 10, 11, 12. 또 14, 아, 1, 2도 있어야 되구나. 1, 2. 14, 15, 16, 12, 13, 14, 15, 16. 요건 있어야 되네. 밑에 거도, 10, 11, 12. 아, 이 까만 거. 까만색으로 바꾸고, 여기 10, 여기가 10, 11, 12, 10, 11, 12. 다 써야 되네. 아이, 1, 3, 5, 7, 9, 13, 14, 16, 18, 20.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이제 얘는 절로 이쪽으로 보내고, 이쪽 보내면 되겠다. 이제 왜 좋으냐면, 이제 이거는 색깔을, 색깔이 아니고, 이건 그냥 막 연결해 주면 돼요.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마이너스 이거부터. 그대로 마이너스는 없지만은, 여기서부터. 자, 우리가 이제 그거는 알아야 돼요.
EOCR은 12번이 마이너스다. 나머지는 전부 다 7번이 다 마이너스다. FLS는 6번이 마이너스다. 요거 알고 있어야 돼요. 아까 5번 연결했는 것 같이 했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해볼게요. 원래 점을 다 찍어야 되는데 찍을 필요 없어요, 여기다가. 그럼 이렇게 그냥 FLS 12번 이렇게 연결하는 그냥. 그 다음에 여기서 X는 몇 번이죠? 7번이라고 그랬죠? 7번? 7번. FR도 7번. 도면 볼 필요도 없어, 그냥 이건. 7번. 그 다음 7번에서 다시 내려와 가지고 넘어가려니까 여기 6번이 하나, 이게 5번이잖아요. 6번인가? 6번이네. 마이너스 6번. 얘가 하나 있죠. 걸려죠. 아까 여기서 이리 올 건데. 이렇게 오지 말고 여기 들렸다 갈 건데, 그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렸다 이렇게 가돼요. 근데 내가 빠져먹었어. 그럼 다시 이쪽으로 가면 돼. 이렇게. 이리 와가지고 다시 여기서 또 이렇게 돌아가지고 타이머에 7번. 또 FLS 이건 아까 했는 거고, MC1에 12번, 이거 12번. 다 했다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빨간색을 먼저 하라 그래요. 빨간색 14번 보이죠? 이걸 항상 먼저 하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작업할 때 이렇게 하지 말고 14번을 먼저 하라 그래요. 14번. 그래서 EOCR 여기서 나오면 여기 가고 싶지만 이쪽으로 그냥 14번 먼저 해놓고 빠져먹으니까 꼭 얘 빠져먹어요. 이거 14번 했다고 표시 여기 해주고 14번에서 이제 돌아가면 FR 가서 여기 7번, 7번, 12번, 아까 6번 빠졌지. 6번 또 돌아가서 7번, 7번, 12, 아 12번, 아니 또 내가 이거 조심하고요. 그래서 6번에서 7번, F에서 건너뛰고 12번, 12번 이렇게 하면 빠진 거 하나 뒀어요. 확인해 봐요. 그래요. 근데 여기도 확인해 봐야 돼. 자, 12번 했네. FR 7번 보고 했네. 1번 빠졌구나. 빠졌죠, 그죠? 까만 거 1번. 그래서 까만 것도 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 밑에 까만 거 1번. 그럼 여기 12번 있죠? 헤매지 말고 제일 끝에 선에서 찾아가지고 1번 연결하면 돼요. 이걸 알고 있다면 여기서 연결해서 이리 오면 되고요. 1번 했네. 그러면 그 다음에 1번 이거고, 그 다음에 6번도 했고, 6번 했구나. 그 다음에 X7번 했네. T7번 찾아보는 거예요. T7번 가보는 거예요. 이게 했구나. 그 다음에 MC1 12번 이거 했네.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거 14번 아까 배터리가 먼저 했구나. 다 됐죠. 자석 붙일 필요가 없어요. 2번 7번만 잘 알면 돼요. 2번이 아니고 12번 7번. 그리고 앞에 FLS 나오면 FLS 때는 긴장하시고, 이러면 다 끝난 거예요. 그럼 회로 다 끝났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벨시험. 그러면 여기서 이제 녹화는 끝내고, 녹화를 올려봐. 녹화가 시간이 몇 분 남았나? 25분 전에 걸렸네.